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기다렸던 14급 실전 강의, 이제 16급에서 14급으로 2승급을 했기 때문에 14급 강의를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저는 항상 양하점으로 시작하고요. 상대방 소목은 무조건 걸치고 시작합니다. 이거는 솔직히 요즘 약간 인공지능 때문에 많이 나오는 수들인데 좀 어렵죠. 근데 똑같이 여기 멀리 있는 거랑 똑같이 둬주시면 돼요. 날일자 제일 기본. 밀면은 그냥 계속 늘어서 받아주고, 계속 받아주세요. 계속. 젖히면은 오히려 끊어져서 약해지기 때문에 그냥 쭉쭉 밀면은 쭉쭉 둬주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한 칸을 안 띄우면은 막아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귀를 안 지키면 귀에 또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귀를 이렇게 붙여서 하나를 보강한다. 여기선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선수를 뽑고 싶으면은 알을 그, 아니, 후수 그냥 지키고 싶으면은 그냥 뽑고, 선수를 잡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젖히고, 지금은 선수를 잡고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한 칸 띄어가지고 귀도 하나 보강해 주겠습니다. 자, 저는 계속 약간 귀랑 변을 지키면서 행마가 되고, 상대방은 중앙 쪽으로 한 칸을 띄니까 저는 실속, 집을 챙기면서 둘 수 있고, 상대방은 집을 못 챙기면서 아쉽게 바둑을 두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저희 돌이 엄청 많아요. 지금 몇 개야? 밀린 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가 밀려져 있으니까 손 빼도 돼요. 한 번 더 손 뺀다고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이 많으면은 그냥 당당하게, 아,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하는 식으로 그냥 손 빼고 둬주면 돼요. 좀 지키면서 안전하게 두고 싶다면 날일자, 좀 모양을 넓게 넓게 공격적으로 두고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상대방으로 날일자 걸침, 지키고 싶으면 굳힘. 여기서는 제일 기본 정석으로 둬줍니다. 상대방이 공격했으니까 저희가 아는 정석, 붙이는 거, 날일자, 한 칸 낮은 협공, 이 한 세 가지 정도만 알면 돼요. 14급에서는 이 세 가지 정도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거 둬주면 되고, 잘 모르겠으면 그냥 제일 아는 거 간단한 걸로 둬줍니다. 상대방이 3-3 지켜야 되는데 안 지켰죠? 그럼 파줍니다. 받아줬죠? 그러면은 너무 좋죠? 일단 상대방 귀를 선수로 빼앗았으니까 이거 자체로 만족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어딜 둘까? 어딜 둘까?
일단은 귀를 지키는 것부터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이쪽 귀가 제일 비어 있으니까 이쪽 귀를 이렇게 한 칸, 한 칸으로 지켜줍니다. 여기 중앙으로 한 칸. 막히면은 기분 나쁘잖아요. 돌이 막히지 않게 한 칸. 두 칸을 벌렸는데 세 칸을 벌렸죠? 그럼 이런 거는 바로 이젠 치중을 들어가서 제압을 해줘도 돼요. 지금 저희 돌 주변은 양쪽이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치중을 가고, 상대방이 이쪽 한 칸을 도망쳤으니까 반대쪽을 마늘모로 공격을 해주고요. 상대방이 요즘 마늘모 행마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마늘모로 나가서 밀리는 거는 사실 원래는 좋은 행마가 아니에요. 저는 밀렸을 때 한 칸 뛰면서 좀 더 단단해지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는 약간 좀 매가리가 없어서 이렇게 하나 밀어주고 한 칸 뛰면은 훨씬 더 저희 백보다 흑의 행마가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잘 모르겠다. 이걸 이쪽으로 공격해야 되는지 이쪽으로 공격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럴 때는 그냥 무리하지 말고 안전하게 한 칸. 왜냐면은 잘 모르면은 손 빼라. 그리고 중앙 한 칸 뛰면은 악수 없다라는 격언이 있기 때문에 한 칸으로 뛰는 행마는 웬만하면 나쁘지 않아요. 최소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반은. 한 칸 뛰고 또 이쪽 씌움 당하면 무서우니까 일로 한 칸 뛰고. 자, 이번에는 일로 또 한 칸 뛰고요. 이렇게 번갈아 가주면서 한 칸 한 칸 뛰고 있으면은 오히려 백 입장에서 더 부담이 될 거예요. 왜 주변은 흑돌이 단단하고 흑돌은 다 연결이 됐고 백돌은 집도 하나도 안 생기는데 흑집은 이미 많이 있고 많이 생겼고, 그리고 이런데 돌이 오니까 이쪽 백 세 점도 무서워서 지금 이렇게 도망치려고 하고 있죠. 자, 이런 거는 이젠 함부로 이제 쉽게 연결 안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마늘모로 조금씩 조금씩 막아주는 거예요. 혜계님 어서 오시고 이익님 어서 오세요. 자, 이렇게 다 막아줘요. 백을 살려줘도 괜찮습니다. 저희의 목적은 안전하게 집 짓기. 백 살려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저희는 외세가 생겼고 집도 안전하게 지어졌기 때문에 이젠 이런 거 붙이면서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반가워요. 이런 거 이제 하나 지켜줍니다. 어느 쪽을 지킬지 고민이 되는데, 일로 지킬게요.
영업이익 회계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받아줬네요. 왜냐면은 이쪽이 끊기면 여기 일단 집 모양이 하나도 없으니까 여기는 이렇게라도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로 지킨 거고요. 이 끊어진 약점이 또 무서우니까 호구로 선수로 하나 지켜줄게요. 한 칸 띄고 연결해야 되겠죠? 약점 하나도 없어요. 일단 백돌 살려줬죠? 대신 저희 외세 생기고 우상기 집은 안전해지고 삼삼맛도 거의 없어졌어요. 여기 탄탄해진 외세를 이용하려면은 이젠 붙여서 끊어주면 되죠. 붙이면 젖혀라. 자, 젖히면은 이제 치받고, 젖히면 뻗어라. 뭐 지금은 치받는 모양이지만 이렇게 하나 뻗어주고 치받아주고 여기 약점을 끊어주면은 백은 또 이거 위험해지고, 이게 살더라도 여기 상변에 있는 백돌 4점이 위험해지고, 정말 스무스무하게 그냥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백이 좌변에서 두 칸 안 띄고 세 칸 띄어가지고 이런 거 응징하고, 그 다음에 그냥 한 칸 한 칸 행마만 했는데 바둑이 벌써 좋아졌어요. 이런 거는 이제 상대방이 실수한 거죠. 실수한 거는 제압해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여러분들도 14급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 하는 거죠. 다 받아줍니다. 상대방이 공격을 잘 왔어요. 나쁘지 않은 공격을 해줬고요. 난 받아줍니다. 사실 일로 지킨 걸로 이쪽 젖히거나 뭐 뻗거나 해서 공격을 했으면은 저도 좀 위험했었는데 상대방이 공격을 안 한 거는 약간 실수. 요즘 유튜브 댓글에 좀 양악하는 거 아니냐 이런 댓글들이 종종 달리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laughs> 양악이 아닙니다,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백이 여기를 안 지키고 이런 거 젖히면서 잡으러 왔다? 그럼 제가 죽어서 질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막 뭐 상대방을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실전에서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강의를 보고 아, 여기선 이렇게 둬야지 저기선 이렇게 둬야지 이렇게 봤는데도 실전에서 막상 그렇게 못 둘 때가 많거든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때가 많으신 것 같아서 너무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쉽게 쉽게 둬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중요한 거는 내가 실수를 안 하고 상대방 실수를 캐치하는 그 타이밍, 그런 걸 알려드리려고 찍는 거라 너무 그렇게 불편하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끝났죠. 그냥 쉽게 쉽게 끝내기 해주면 되고, 또 이런 거 삼상 같은 것도 당하면 안 되니까 이런 거 빨리빨리 젖혀 이어주고, 또 내 돌 확실하게 연결시켜주고, 이런 것도 뭐 잡으러 갈 수 있어서 잡을 자신 있으면 잡으러 가는 것도 좋지만 그냥 끝내기 한다는 느낌으로, 약간 상대가 마우스 미스 같네요. 끝내기 하는 느낌으로 둬주고 상대방이 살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잡으면은 더 좋은 거고요. 그쵸, 이거는 좀 마우스 미스 같죠. 이런 느낌으로 그냥 선수 끝내기 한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런 뒷맛이 또 있습니다. 치중 가고 밀고. 여기서 막으면 안 돼요. 연결해야 돼요. 그럼 이거 잡히죠. 단수 치면은 이제 잡히죠. 일로 연결했으면은 제가 수가 느린데 일로 둬가지고 이젠 아차한 거죠. 아차. 이게 본능적으로 일로 연결되면 안 되니까 일로 막게 되는데 그 옆으로 막는 게 포인트예요. 수상전 같은 거는 먼저 이젠 집을 만드는 사람이 유리하다. 사실 단수 치고 연결하면은 다 잡죠. 근데 이거는 사실 보여주기식이라서 그냥 이런 수법이 있다라고 그냥 알려드리려고 둔 거라서 차마 이것까지는 잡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저는 다른 끝내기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마음 먹고 양학하면은 바둑판에 있는 돌 다 잡으러 갑니다. 근데 그런 거 아니니까.
솔직히 이 정도 되면은 웬만하면은 결정이 되고요. 이런 거 끊어지는 거 좀 신경 쓰인다 하면은 하나 지켜주고, 끝내기는 항상 선수 끝내기로. 선수 끝내기가 끝나면 후수 끝내기 큰 자리, 아니면은 역끝내기 있으면 역끝내기를 먼저 둬주시고, 이런 거 약점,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약점은 제압해줘야죠. 그래도 집을 한 집이라도 더 크게 만들 수 있으면 만드는 게 좋아요. 맞겠죠? 아, 타이밍. 오케이, 오케이, 좋아. 다 받아줍니다. 오, 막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좋은 끝내기였다. 이런 역끝내기. 백이 두면 선수고 흑이 두면 후수. 그럼 저도 이런 데 지키는 게 아니라 이런 데 막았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 미는 거 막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몰랐었네. 단수 지키고. 상대방이 지금 보니까 13금이네요. 사실 이런 건 공배죠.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승부가 결정나서 그냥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이 좋은 끝내기, 흑은 선수 끝내기 해주고, 이런데 패맛도 하나 없애주고, 또 끝내기 했을 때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이런 거 가일수라고 하죠. 약점, 쉽게 약점 하나 더 지켜야 되는 자리, 이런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거 백이 이런 거 은근슬쩍 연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물론 집 내는 곳은 먼저 없애주고 나서 둬야 되겠지만 공배 같은 거 메우기 전에 이럴 때 약점부터 하나 지켜놓고 공배를 메워주는 게 좋습니다. 저런 걸로 이긴 바둑 치면 너무 억울하겠죠? 기권을 누를 뻔했네.
상대의 자동 개가를 거절했어요. 거절했다는 거는 아직 두고 싶은 자리가 좀 남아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기권했네. 자, 그래서 원래 보통 잠깐 복기를 해드리면 보통 이런 식으로 정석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 있는 백돌이 A로 이제 있으면은 보통 정석이고, 이게 흑돌이 두터우니까 가까이 있을수록 B로 이제 백의 돌이 백에 있는 백, 백 하변에 있는 백돌이 백 한 점이 B에 있을수록 흑한테 좋은 거고, A처럼 A나 C로 있을수록 멀리 있을수록 백한테 유리한 거예요. 왜냐? 흑돌이 두터우니까 주변에 두터운 돌이 있을 때는 멀리 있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은 좀 가까이 있는 편이니까 thank you죠, 흑 입장에선. 그래서 만약에 난 후수를 지키고 싶다면 그냥 뻗으면 돼요. 대신 백이 여기서 손을 빼고 이렇게 양걸침을 해서 공격을 하겠죠. 자, 여기서는 그냥 나래자를 안 하고 여기를 붙여놓고 두는 이유가, 어차피 이렇게 1입 3전을 백이 둬야 되는데 돌이 두 개가 생겼는데 3전을 못 하잖아요. 한 칸 뛰는 거는 간격이 낮아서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 하나 붙여놓고 뛰면은 귀도 지키고 백돌을 공격하기가 더 편해서 지금은 이 정석 선택을 한 거고요. 여기서는 백이 두 칸만 뛰었어야 됐는데 욕심을 부리다가 실전처럼 이렇게 여기를 세 칸 뛰면 치중 들어가기만 해도 주변의 흑돌이 약하지 않으니 어떻게 공격할 수가 없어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일로 두기도 뭐하고 일로 두기도 뭐하고, 일로 두면은 흑이 이런 식으로 도망치고, 일로 두면은 이런 식으로 도망치고, 그래서 백이 그냥 한 칸 뛰었더니 반대쪽이 공격당하고, 보통은 나가는데 두 점머리 맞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한 칸 뛰면서 이렇게 행마만 하더라도 백은 양쪽이 위험한 양곤마가 되고, 혹은 그냥 하나만 계속 중앙으로 도망쳐주면 됩니다. 이런 행마는 오히려 좀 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물론 지금 당장 도망칠 수 있지만 다음에 흑돌한테 공격했을 때 압박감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백이 일로 이렇게 두다가 이렇게 두다가 일로 흑이 지키면 이건 찌로 끊어서 공격을 했을 때 좀 강하거든요. 강하게 공격할 수가 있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하고 손을 빼도 이쪽으로 공격하기도 약하고 일로 막는 것도 약해요. 그래서 마늘모 행마가 잘 안 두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계속 한 칸만 뛰니까 백이 혼자 쫄아서 지키고, 뭐 잡으러 가는 수는 아니죠. 원래 잡으러 간다고 치면은 막 이런 거 이제 막 다 들여다봐가지고 집 모양 없앤 다음에 이렇게 가두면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전 그냥 아, 살려주겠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대신 그냥은 안 살려줄 테니 그만큼 너가 악수를 둬달라. 이렇게 악수를 받아먹고 너 잘 살았으니까 나는 내 세력을 이용해서 반대쪽 약한 돌을 공격하겠다. 하지만 공격하기 전에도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공격을 약점을 안 지키고 공격하다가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갑자기 이 돌이 공격당해서 만약에 죽었어요. 이렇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점부터 다 지켜놓고 공격. 이 정도만 두면은 완벽합니다. 마지막에는 백이 정말 아쉬웠던 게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붙이는 맥점이 있어요. 이런 거 붙이는 맥점을 하면은 일로 두면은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빠져가지고 잡으러 가고, 일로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뭐 이렇게 잡으러 갈 수가 있겠죠. 사실 이렇게 돼서 제 돌이 만약 정말 다 죽으면은 제가 진 거였어요. 여기서라도 이거를 백이 만약에 젖히고 단수치고 연결을 했다. 근데 여길 지켜도 이런 거 젖히고 치중 가면은 아직 두 집이 안 났으니까 여기 바깥에서 한 집이 못 났다. 그럼 제가 질 수도 있었던 겁니다. 물론 대신 졌으면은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진 않았겠죠. 여튼 백의 마지막 기회가 이렇게 있었는데 아쉽게도 한 수를 놀아가지고 이럴 땐 안전하게 빨리 살아서 끝. 정확히는 흑이 정말 확실하게 살려면은 어차피 이 6점은 이 5점은 잡았으니까 여기서 하나 이렇게 지켜줬으면은 제일 안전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 20분.